화이팅.
화이팅.
그래.
내려갈게.
번개할게. 네 명 했어 가봐.
네. 일 파 줬어요.
맞아. 승민이 가죠. 그리고 상처.
네, 상천이야.
승민아 파리만 한번 쏴볼래 빠져서?
잠깐만요. 얘 줄게, 줄게.
쏴봐. 어.
들릴 거야. 있어, 그리고. 먼저 해.
어. 가봐 윤서, 윤서야 빼지 마.
얘 잠금 있어.
나 산미.
둘 다 맞는 거야?
인빠 있어, 얼음길. 얼음길 인빠.
나 먼저.
이런 게 있다 있다.
먼저 해. 이등 미사일 주고.
물 간다.
어, 천샷.
이등 미사일 맞아요.
윤서 따라가죠. 거리 대 일 등. 단파 할게. 단파 했어 일 등.
나 맞을게.
단파 했어.
나 없어진다, 이거 지금.
유턴 빠 있어, 유턴 빠. 마지막 유턴 빠, 인빠.
나 살아있다.
골파 주고.
빠 먹었어, 상대.
어.
거래.
뒤만 처리할게, 내가. 안 보여.
얘 황자야.
쉴드 쉴드 없어.
빠였어.
윤서야! 칠!
번개할게.
쉴드 없다.
번개할게.
잡았어. 어 해봐.
번개 번개.
다 맞아.
셀파까지 줬어.
그 자리에 빠 있어, S자.
윤서 지우지 마.
어, 그 자리.
S자 빠 두 개, S자 빠 두 개.
형 가봐.
거래 안 돼.
윤서 따라가.
S자 빠 두 개야.
음.
뒤에 형 홍상, 홍상.
봤어.
은택이 형 뒤에. 이 등 돌리고.
빠 먹었다, 상대.
돌리고 이쪽도. 저 물 짧아요, 형.
거래 안 돼.
형 짰어. 어. 상처. 컷!
상천이야. 봤어요.
빨고 간다 하나. 괜찮아 괜찮아. 컨트롤 안 될 거야 이제.
상천, 연천이야, 얘네.
헤이 챙겨.
이파 주고, 전.
나이스 나.
상천. 일미 쏴줄게, 내가.
음.
쐈어요. 저예요, 그리고.
장가.
상관없어.
거래 안 돼.
빨리 그냥 가, 그냥 가.
아.
멀어, 멀어.
나이스.
초반 번개가 샷인 것 같은데?
어 번개라 번개다 너 파리에다 끝났다 그치?
예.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봐, 윤서야.
오, 두, 두,
빨미 하나 주고.
잡았, 아.
우주 미리 쓰자.
빠른 우주 줬어, 그냥.
어.
어, 빠른 우주 줬어.
있어.
일파 미리 줄게. 한 빠진 거 뭐야?
안,
아니,
일대 팔이 들었어. 괜찮아.
가! 가봐.
오.
나 파리 할까?
어. 잘, 오, 나이스!
번개했어.
예.
나 총알?
얘 눕겠다.
얘 한 명, 한 명 왔거든? 가봐.
가줄게. 내가 가줄게.
나 뒤에서 큐텐 치고 올게.
일 파 줬어, 일 파 얘들아. 막자 조심.
예. 윤서 쭉쭉 가봐.
이 등 안 돼.
아.
음. 형 따라갈게, 그냥 이거. 가봐.
우주 챙길까?
할아, 할아버지 아끼.
아니, 버려, 버려, 버려. 형 빨렸다, 여가. 포도.
이 등 팔이 주고, 그럼.
어.
이 등 실드고.
막자 해놓고 있어.
잠 있어.
다 빨고 한다, 애들.
거래 되나?
거리 하나 딱.
이거 잠미할게, 그냥.
예.
미리 할게, 이거. 일 등, 일 등 뭐 갈까봐.
해, 해.
순이 먹자. 가봐, 승민이가.
형 누울 거죠?
어, 내 형이 누구.
할아버지까지.
형, 천천히 와.
네.
윤수야 거리 안 돼?
괜찮아.
다 터, 다 터졌어. 넘어가는 미사일.
미친 몸빵 할게. 미친 몸빵 할게.
상처.
상천.
나 파리.
나 빨린 건 없어.
나 쉴드 많어.
와, 나 떨어진다.
나 쉴드 없어.
음, 라인 막아줄게, 이거.
짝 걸려 튕겨 나간다.
빨렸다, 덩치.
몸빵 제대로 해줄게.
어, 먹으면 놔줘봐.
음, 그래서 물걸이 안 돼.
어.
있어.
아픈 발이 맞아.
에이, 에이, 에이.
장난치면 안 돼, 얘들아.
가봐. 내가 할게. 너 가봐.
안 보여, 형. 시야 안 보여.
삼 번.
한 번만 했어.
시야 안 보여.
이거 어떡하냐? 나 못 봤네?
잠금도 있어.
너가 물 맞고.
넘었어.
이거 이렇게.
대기!
오케이.
이거 있어.
파래지. 잠깐!
장고! 대기. 천!
하나 더 있어.
바로 이거.
오케이.
다리 하나 버려놨어, 앞에.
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맞아?
아, 좀, 어, 좀, 좀 불안불안했다.
발이, 발이 나왔다고 말 안 해.
너 파리 맞았다 했잖아, 바로.
바, 바, 아, 진짜?
파리. 아, 나 파리.
아, 진짜?
나 발 이랬던 거 기억해.
화이팅.
오케이.
유서 화이팅. 어떻게 태꾸도 하네.
아, 화이팅 했어?
응, 화이팅.
네.
엘미 주고.
언제 한다?
밀었어, 얘네.
바뀌었다, 미살. 어, 쉴드야, 미살도.
뭐, 씨발, 다 쉴드야.
진짜?
진짜?
어.
번개가 나실대야?
행복해.
아, 나,
승민아, 형이야, 빤 거?
에.
핵, 핵인 줄 알았는데.
템 한 번 더.
안골 쌀인 조심, 삼 등.
아, 떨굴라 했는데 사이즈 안 나오네.
아, 사이렌 살았어요, 왜?
이미 줄게. 일 등인가 이 등 한테.
이파였어, 이파 그럼.
아, 어, 돌았어요.
일 등을. 일 등은 아니네.
올거리.
안 간다.
나 홈이었어.
이미 줄게.
홍사 살아있어, 홍사. 홍사 있어.
이미 주고. 이 등 쉴드.
나야, 나.
아.
왜 안 돌아가지? 악마 주고.
이 등 히드라야.
왼쪽 틀어줄게. 자, 바보대, 바보대.
지금 유지야, 저 사이렌!
아.
영역이 먼저 가. 라인 열어줄게.
아.
가봐.
안 간다.
파리. 나 파리.
나 쉴드 가능해. 스캔했어, 얘네. 형 쉴드 가능.
홈이야, 쌀인.
유서 지나가.
다리 깔았고.
유서 지나가.
아, 아예 나 못 지나가.
제 팔이 줬어, 또. 나 총알.
해지 생기, 못
물 두 개. 차고.
알았어, 알았어.
줬어.
물 잡았어.
오케이. 해지 생길게.
번.
번개하래.
물 해지했어.
치고 되겠다. 나 그냥 앞에 줘.
천천히 와, 지금.
형, 형, 형 빨아도 돼?
천!
먼저 할게.
어.
가, 가, 가.
그냥 안전하게 안 빨게.
형 빨렸어, 빨렸어.
나 미사일.
잠깐만요.
죽였어, 죽였어.
어, 뭐네, 뭐네.
나이스. 오. 딱 뒤로 잡으려 했는데, 쏘리, 쏘리.
이거, 벌써 미사일.
하나 빠졌어. 끝에 알물.
일파 줬어, 일파.
홍이 맞긴 했어. 홍이 맞는 거는.
미사일 맞은 거야, 미사일 맞은 거.
음.
애매죠.
죽였어, 쟤.
한 번 더 주겠어.
나갈 때 일파 줄게.
올랐어.
잠 있어, 이거.
어. 너 형이 하자.
이미 주고.
있어, 이제. 일 등 짠다? 가봐.
나야.
잡았어. 어, 쉴드, 아, 씨, 뭐, 아, 씨다.
이 등 물치고.
이니 보다가.
잠금 있어. 먼저 해.
어.
어.
장가봐.
일 등 쐈어?
일등 했어, 일등 샀어.
어, 가, 가.
나 먼저.
네.
잠번이요.
빨렸어, 태워.
나
떴어, 나 떴어.
이인밖에 안 돼.
빨렸어, 은호.
하나, 하나.
윤서 가봐.
아, 이파 주고.
나 쓸게.
어.
돌렸어, 어.
뻑, 뻑도 깠어, 아예.
잠깐 먼저 해.
물 잡았어, 동물.
일이 됐어.
동물 잡았거든?
실드, 일단 실드 뺐어.
잠깐 먼저 해.
형태 묶여버렸다. 아, 승민아, 니 먼저 해라.
뒷둘 없어. 야, 나부터 할게. 천, 천사 먼저 해, 천사는.
어, 저도 나 먼저 쓸게.
앞에 물.
형 일 등 잠파 되거든? 잠!
잠갔어.
팔이, 우주 하나 더.
내가 번개했어, 그리고 또. 번개도 떴잖아.
존나 아프다, 존나 아프다.
일 등 알쳤어.
불러.
응, 안 쳤어, 아예.
형 아직 물거리가 안 나온다. 잠번 할까, 그냥? 이, 등 해봐, 파리.
해도 돼요. 앞에 둘이야.
해봐.
했어. 앞에 둘이야.
천!
와우. 네, 천 겹쳤다. 아니, 장, 이주고.
일 파 줬어. 상처, 상처, 상처.
상선.
천이야?
윤서가 파리 줄 거지?
에.
줘봐.
성찬, 성찬. 있어?
일 등 줘.
천! 나 오지마.
연천 안, 안 끈다, 천사.
아, 씨발, 천사 몇 개야?
와, 나 발이 아프다.
영아, 실!
화이팅.
나 팔이, 어, 급시!
팔 쳤어. 아, 팔이 왔어.
이겼다.
아, 씨.
아, 나이스, 나이스, 그치.
와, 아침, 또, 아우, 존나 안 맞네.
드린 와
한 번쯤은 진짜 맞을 줄 알았거든. 안 맞아, 진짜.
아, 아 형이 못 끼니까 나도 같이 못 낀다. 진짜, 와.
이 새끼 이제 내 탓을 한다고.
승민이가 뒤에, 뒤에 묶었어?
아니 홍련이 아예 안 가고 있어.
네. 왜, 왜, 뭐래요?
안 가고 있어.
어?
있어요.
종태가 자기가, 태호 형이 묶이니까 자기도 못 가겠대.
넌 좀 가고 있어.
꼬였다 이거. 우리랑 형이랑 나랑.
아, 꼬일 게 뭐가 있어.
아니 내가 형 빨았는데 형이 알차가지고 그때부터 꼬였어.
지러기 대주택 병만해.
네, 정말. 빼줄게, 살짝.
아, 밀렸다.
아, 나 차 안 바꿨다.
괜찮?
호미.
네. 번개까지.
와, 쌍팔이다.
아, 뭐야, 이거.
일 밀게. 하나 안 쳤다.
음.
물.
나 파리.
일단 아, 앞에 있어, 일단 앞에 있어.
알았어. 윤서 좀만 버텨봐.
아.
이파였어, 내가.
물.
맞아?
실드, 일 파 줄게.
오주 주고 걸어. 가봐, 이렇게.
나,
일등 맞았어, 일등 맞았어.
천천히 미들 붙는다.
천천히 해, 이제.
뭐야, 이거. 하품 이거.
일 파 주고.
이 등 환자. 끝나고 미사일.
어. 맞아. 얘 바보 됐다.
응, 돌았어.
윤서 이 등 살짝 안 돼.
나 호미까지 온다, 또.
아.
나 그럼 계속 와, 나는.
짤물 칠게.
아.
윤서 쭉쭉 가.
빨렸어, 종태.
어, 일미 주고.
셋 다 맞아왔어, 셋.
나이스. 잘했어.
나 윤서야.
아.
이 대일 보낼게, 이거 그냥.
돌렸어, 얘. 떨궜다. 가.
아, 확인.
홍야 쌀에 있어.
이 마,
미사일 줬어, 분명.
나 미사일 좀 주고.
황천.
나 오자.
너 가.
나 오지 안 깨도, 아, 씨발, 육사인가.
응, 내가 갈게. 너 가. 나 팔이었어, 팔이.
연천, 연천.
홍야 미사일.
거리 하나야, 너.
아.
눈이 빨렸다.
아, 여기 묻힐라 했는데.
번개.
물. 나 번개만.
상대 미사일도.
나 파리
일 파 주고.
돌았어.
끝났다.
어.
이 대 이야 살짝.
일 미 주고.
있어.
여기.
일, 일 맞지 마. 나 맞을게. 일 잡아줄게.
아, 일파 줄게.
있어.
턴!
근데 안 맞는다. 잡았어, 잡았어.
다리 하나 버렸어, 앞에. 다리 하나
삼파 주고.
너 뒷거리는 안 돼.
버렸어, 앞에. 잠금 있어.
여기.
일도 줘.
장가!
잠갔어.
이거 싸잡았어, 그냥. 우주까지.
네. 걔만 이겨.
우주 맞아.
아, 나 참, 씨발, 발이!
어?
발이 실드했어.
깝깝, 발이, 발이 맞았나봐요.
아니야, 발이, 그냥 난 미사일 온 거 실드했는데 발이 실드.
떴어?
깝깝깝.
네, 그 황미였어요, 황미.
까비다.
오이. 뺏겼어.
일 파 줬어.
쉴드.
쉴드. 와, 내가,
먼저 가면서.
미사일, 급실.
내가, 내가 밀렸다.
나 총알.
음.
번개만.
홍련, 홍련 미사일 줬어. 경계했어, 그냥.
네. 일파 주고. 힐렉 맞네.
뒤 물치 물!
미살 떠요줘. 일파 한 번 더.
하나 잡았어.
해가 막, 알려줄게.
빨랐어, 종태. 막아, 막아.
아, 쌀에다겠다, 이거.
스캔하고.
이거 밑에 뚫렸는데, 이거? 뭐, 왜 아무도 안 와?
장미,
담미.
형이 장난치고 있는 것 같은데?
맞췄어, 나 그냥.
아, 진짜 아니에요. 막혔어요.
종태 맞는다, 종태.
스캔했어.
뚫렸어, 우리. 장난치면 안 돼, 이거.
일파이고.
가봐, 가봐, 가봐. 사인 조심해, 너 뒤에.
확인. 한파 줄게.
영향이 된다, 뒤에.
어.
뒤뜰 안 돼.
어, 내가 뒷줄만 커버 칠게.
나야. 어, 씨발.
나, 나. 이제 짓을 왔다. 붙어봐, 줘서.
아.
있어.
나 아침 없다, 이제.
불러.
장파했어. 일 등, 이 등은.
돌렸어.
아, 나,
뒷줄 돌렸어, 뒤에 다.
일미 주고.
지나가.
우주 주고.
새, 새 뚫렸어.
일 대일이야.
어.
불러.
이미 줄게, 이미, 얘들아. 흔히 먹어봐. 이미 줬어.
일파 주고.
헤지 챙길게.
일, 상처, 상처.
상천. 아, 차 돋보버렸어.
올라왔다.
일 대일이야, 일 대일.
완전 일 대일, 진짜.
일 등만 싸줘, 이제 일 등만.
이파 주고. 어.
상처.
이파 하나 지원.
상천이야, 상천.
응.
어.
이거 해지 챙, 챙겼어?
헤이, 나부터!
어.
내려왔어.
천!
하나야, 진짜.
일 파 주고.
이건.
화이팅! 나이스.
왼쪽 원래 놀랬네. 파이팅.
화이팅.
오케이.
어. 아무나.
골 빠졌어, 난. 뭐, 내 팀!
형, 형이 막아줄게.
우와.
형 뭐 앞에 물 안 칠 거야, 얘들아.
쟤 돌렸어, 얘.
얘 스캔했다.
물, 미들. 잡았나?
일 등 팔 일게.
빠졌어, 빠졌어.
이 등 돼, 우리.
나, 나 홈이야가지고.
일단 안 간다.
쭉쭉 가.
나 우주.
음, 거리 삼 등까지. 삼 빠졌어요.
빨렸어, 이거.
돌았어.
태워, 태워.
나 뒤에 까였다.
얘 맞사했어, 삼 등이랑.
나 물 두 개 들고 갈 거야.
아.
나 미사일. 뜬다, 나.
아, 내가 할게, 그럼.
우주 먼저 싸.
삼 등 돌렸어, 뒤에 형.
민아.
돌아가니 물 쳐야겠다.
일 쏴줄게.
어, 하나 샀어.
돌아가니 나 맞았어, 물.
일단 맞았다.
일미 주고.
어디 이것도 남았어.
이 등 안 돼.
너 먼저 싸.
상천.
쏘게 되면.
생각해.
미사, 홍미. 꼴도 물 있어요, 형.
음.
물 간다.
맞았다. 아, 어쩌, 나, 떴어, 이거.
어, 나 파리?
우리 이 등. 이 등 잡았어, 성민아.
파리한테 맞고.
꼴모 살아있어, 예.
일 등 쥐, 쥐 까였다.
아.
회사 있어?
방향은
잠겨 있어.
나 삼미 잘 쳤어, 이거 그냥.
장파간다, 일 등.
우리 모르겠다. 아, 뭐야. 씨, 빠지네.
나 뻑 갔어, 좀 늦은 뻑.
아.
어.
어.
나이스. 가봐.
이, 뒤에 이름 가능, 나.
장미, 나 뜬다.
순이 먹어놔봐. 이거 강 나올거든, 얘들아.
예.
자, 순이 먹어놔.
예. 노파리.
천천히 갈게, 뒤에서.
일, 일미 주고, 아니, 스캔하고.
짧아, 여기.
일등 물칠게.
나이스.
잠.
나갔고.
자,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바로 잡아?
어, 잠가봐.
삼미, 안 쳤다, 그냥.
일 등 실, 그리고 실, 윤서.
잡았어. 가운데 파리 파주고.
네.
이름 들었어. 가봐.
나 파리, 나 파리.
괜찮아.
홍미.
떴어, 떴어.
일미 주고.
미사일.
일미 좋아.
형 미사일, 형, 형 도우미, 형 도우미.
팔천.
가봐, 가봐. 빨리도 가봐.
어, 물나갔다!
나야, 나야, 나.
아, 나 진짜, 미안, 미안. 아.